00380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에이스침대입니다. 에이스침대의 테마는 대북 리모델링/인테리어 가구이, 가, 있습니다. 에이스침대, 은 동사는 1963년 침대, 가구 제조, 판매 등을 주 영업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며 현재 침대 및 가구를 주요 제품으로 하여 직영점 또는 대리점 등에 직접 납품하고 있음. 내구성이 강화된 매트리스 개발 등 신제품을 개발하고 제조 공정 개선 등 공정 및 품질 개선을 위해 노력. 한국사용 품질지수 KSQI 1위 기업 선정, 주택용 보통 침대 KS 인증 대상 제품 안전 부분 수상, 지식경제부 장관 표창 등 업계 최초와 최고로 이어짐. 기업 개요 대쉬 침대, 가구 전문 제조업체로 한국사용 품질지수 1위 기업의 선정, 주택용 보통 침대 되었고 업계 최초로 침대공학 연구소 설치하는 등 침대 부문 선도업체임. 대시 매출 경로별 비중은 연간 매출의 약 95%는 전국 대리점 및 백화점을 통하여 판매되며 나머지 5%는 주문 판매 형태임. 대시 높은 브랜드 인지도와 차별화된 마케팅 기법 등으로 높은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며 침대 시장 내 경쟁 우위 유지 중. 재무 대시 홈인테리어 시장의 성장으로 가구 수요가 증가한 가운데 전문 대형 대리점 및 직매장 출점 확대 등으로 전년 대비 매출 신장 대시 매출 신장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의 완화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 매각 예정비 유동자산 처분이익 제거 및 법인세 비용 증가 등에도 순이익률 상승. 대시 지역 거점을 중심으로 전문 대형 대리점의 출점을 지속할 예정인 가운데 프리미엄 라인 강화 등을 통하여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2022년 9월 8일 기준 장마감 에이스침대의 시가총액은 4,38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에이스침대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58위입니다. 에이스침대의 상장 주식수는 1109만 주입니다. 에이스침대의 액면가는 1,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에이스침대의 PER은 7.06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20.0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7.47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5,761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54,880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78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5,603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70배, 56,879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3.36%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499번지억 원, 493억 원, 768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442번지억 원, 493억 원, 639억 원입니다. 에이스침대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4번지 21%이고 유보율은 5070.75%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384.28이며 전일 대비해서 7.82 더하기 0.33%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77.81이며 전일 대비해서 9.62 더하기 1.25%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스침대의 2022년 9월 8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39,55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39,550원과 동일한 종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39,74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에이스침대의 종가는 39,550원이며 주가가 에이스침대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이스침대의 종가는 39,550원이며 주가가 에이스침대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6%입니다. 금일 에이스침대는 거래량 600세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2400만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증권에서 200주, 신한금융투자에서 141주, 모건스탠리에서 105주, 키움증권에서 80주, 유안타증권에서 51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메릴린치에서 135주, 신한금융투자에서 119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98주, 유안타증권에서 51주, 미래에셋증권에서 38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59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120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대북 관련주 에이스침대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